네, 살면서 한 번쯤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는 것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가령 쉽게 예를 들어서 여기 물 한 컵이 있는데 제 손 바닥에 이제 설탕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 물이 10g이고 가지고 있는 설탕이 5g일 때 이 설탕을 물에 섞으면 설탕물이 몇 g이 될까요? 네, 쉽게 10 더하기 5를 해서 15g이 되겠죠. 그것이 바로 질량 보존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저울이 있을 때는 당연히 이것을 쉽게 알 수 있고, 또 만약에 어떤 가루를 액체 안에 넣었을 때 가루가 녹지 않고 그대로 가라앉아 있다면 당연히 그 무게가 더하여진 것이 합쳐진 무게겠구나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지만, 설탕 같은 경우에 물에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나요? 다 녹죠. 녹은 상태에서 과연 그 설탕이 그대로 그 무게를 보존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그것을 쉽게 확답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질량 보존의 법칙이 1772년 라부아제라는 프랑스 화학자가 발견을 한 법칙인데, 단지 따져만 봐도 250년 전의 이야기니까 그것을 곧바로 알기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겠죠. 물론 그 사람은 이렇게 간단한 실험으로 법칙을 발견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법칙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화합물이 눈에 보이지 않게 변화했을 때 그 원소들이 사라지거나 훼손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눈에 보이지 않을 뿐 그대로 그 원소의 무게가 보존된다는 것을 실험을 통해서 발견을 한 것이죠. 마치 이 설탕에 설탕물이 됐을 때 그 설탕이 사라지지 않듯 말입니다. 이 질량 보존의 법칙은 현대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한 한 가지 사실을 알려줍니다. 무엇이냐면 쉽게 말해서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 눈에 굉장히 커 보이는 것이 사실은 그것이 굉장히 적은 무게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우리 눈에 보기에 굉장히 작아 보이는 것이 굉장히 큰 무게를 지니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설탕물에 설탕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 그 설탕의 무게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듯, 마찬가지로 우리 각 사람의 인생에서 우리의 겉모습과 별개로 우리 자신만 알고 있는 녹아져 있는 삶의 무게감을 누구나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 시대의 그런 현대 시대의 삶을 살아가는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무게감을 얼마나 많이 헤아려 줄 줄 알며 얼마나 많이 공감해 줄 줄 아느냐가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신앙의 깊이를 결정해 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 두 가지 무게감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주는 사람의 무게감이 등장하고 그 다음에는 받는 사람의 무게감이 등장을 합니다. 먼저 주는 사람의 무게감부터 살펴볼 건데요. 민수기 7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을 보기 전에 민수기에 우리가 민수기를 읽으면서 꼭 기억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내모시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면서 크게 두 가지의 명령을 하십니다. 첫 번째는 성막을 건축하라는 명령을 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로 이제 범죄를 한 이후에 하나님이 그들을 잠시 벌하시고 나서 특단의 대책으로 내놓으신 것이 너희는 성막을 건축해라라는 말씀이었고, 이제 그 성막을 통하여서 성막 안에서 부정함을 입은 사람들이 제물을 갖고 와서 제사를 지냄으로 말미암아 그 부정함을 씻을 수 있게 하는 은혜의 방편을 그들에게 주셨죠. 이제 그들이 부정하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떨어지는 결과를 낳는 것인데, 영원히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제사로 너희 부정함을 씻게 만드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는 성막 건축을 통해서 부정한 상태에서 광야 생활을 쭉 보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정결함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할 두 번째는 가나안 정복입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때의 가나안 땅은 그들에게 약속으로 보상의 개념으로 받는 것이었는데, 광야에서 계속적으로 죄를 짓는 것이 거듭되다 보니까 그 가나안 땅이 보상의 개념에서 정복의 개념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광야를 살아가는 그들에게 있어서 무슨 힘이 있고 무슨 무기가 있고 무슨 체력이 있겠냐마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결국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는 명령까지 하시게 됩니다. 성막 건축을 통해서 그들에게 영적인 생명을 무장하도록, 영적인 중요성을 알도록 그들을 깨우치게 하셨고, 영적으로 무장된 이스라엘은 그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육적인 승리까지 나아가는 그 가나안 정복까지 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다 알고 있는 큰 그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그들을 이끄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만, 그것을 받은 당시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 이 성막 건축과 가나안 땅 정복은 굉장히 그들에게 있어서 어려운 것이고, 도대체 하나님은 무슨 생각으로 이 건축들을 다 하게 하셨으며 무슨 생각으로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는 엄청난 군대를 갖고 있는 그 가나안 이방인들을 어떻게 싸워서 이기라는 건지 도저히 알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성막이 다 지어지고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직전인 상황이 바로 민수기의 상황이고, 그 민수기의 상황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7장의 오늘 말씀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막을 다 건축을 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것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지파의 각 지휘관들, 그러니까 전쟁에 동원됐을 때 그 전쟁에 가장 앞서서 그 군대를 지휘할 장군들에게 한 가지 명령을 하시는데, 무슨 명령을 하시냐면 그 12명의 장군들이 있죠. 이스라엘이 12지파니까 12명의 장군들이 합쳐서 소 12마리와 덮개가 달린 수레 6개를 헌물로 가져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휘관 한 사람당 소 한 마리, 그리고 지휘관 두 사람당 덮개 달린 수레 한 개를 헌물로 가져와야 했죠. 그런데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소 한 마리와 덮개가 달린 수레 하나를 생각하면 안 될 것입니다. 고대 근동 영화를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당시 사람들에게 소는 농업을 하는 가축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소에 여러 가지 덮개를 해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소를 가장 앞으로 보내서 창과 방패를 들고 있는 그 군사들의 진열을 소가 먼저 가서 흐트러뜨려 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고, 당연히 소의 숫자가 부족할 것이기 때문에 소만 보낼 수가 없어서 덮개 달린 수레를 통하여서 같이 전진을 해서 진열돼 있는 것을 다 흐트러뜨리고 화살이나 창이 날라오는 투척 무기들이 던져졌을 때 그것을 먼저 맞아서 뒤에 따라오는 보병들이 안전하게 전쟁에 진입할 수 있도록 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전쟁의 무기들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의 무기들을 일반 백성들이 아닌 전쟁을 계획하고 전쟁을 준비해야 하는 지휘관들에게 그것을 먼저 가져오게 하셨습니다. 이 지휘관들의 입장에서는 이스라엘을 봤을 때 제대로 군사 훈련도 돼 있지 않았을 뿐더러 제대로 된 갇혀있는 무기조차 없는데, 심지어 기껏 있는 무기인 소와 덮개 달린 수레, 뭐 소라고 해서 얼마나 건강한 소가 많았겠으며 덮개 달린 수레라고 해서 제대로 굴러가는 수레가 몇 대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소와 가장 좋은 덮개 달린 잘 굴러가는 그 수레를 전쟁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성막이 건축되었으니 가장 먼저 헌물로 가져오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이 지휘관들은 그냥 가져오는 입장에서 와, 성막이 건축되었으니까 우리가 자신 있게 가져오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아마도 푹 한숨을 쉬면서 이것들이 없으면 이제 어떻게 전쟁을 하지? 나중에 전쟁을 했을 때 이것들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어야 하지? 그러한 무게감을 짊어진 채 그 소와 수레를 하나님 앞에 드렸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는 사람의 무게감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3절부터 9절까지 말씀에는 받는 사람의 무게감이 이어서 등장을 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이 그 소와 덮개 달린 수레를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느냐? 성막 안에서 봉사를 하는 레위의 후손들이 그것을 받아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레위의 후손들이 뭐 게라리 후손, 므라리 후손, 고핫 자손들이 그것을 각각 자신들이 하는 일에 합당하게 받은 것을 분배받아서 사용하게 되는데, 레위 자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생업을 하는 것을 명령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헌물을 받아서 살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 상황에서 소와 수레가 들어왔을 때, 와, 우리 인생이 조금은 편해졌구나. 내가 헐벗어서 굶고 있는 가운데 이 소가 나의 양식이 되겠구나. 사람들이 여러 가지 재물을 갖고 올 때 내가 그것을 다 어깨에 짊어지고 그 제사 지내는 제단까지 나아가야 할 줄만 알았는데 수레가 생겨서 그 수레에 물건을 두고 옮길 수 있게 되었구나. 기뻐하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뻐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의 상황을 알고 이스라엘의 흐름을 아는 레위인들로서 그 헌물들의 무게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먹는다고 먹는 것이 아닐 것이고 이 수레를 갖다 쓴다고 해서 쓰는 것이 아니겠죠. 아마도 받았지만 받은 것 이상의 무게감을 느끼면서 더 보이지 않는 그 많은 짐들을 어깨에 메고 회막 봉사를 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무언가를 가져오는 사람들도 가져오는 것 이상의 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무게감까지 짊어져야 했고, 무언가를 받는 사람도 받는 것 이상의 무게감을 짊어진 채 살아야 했습니다. 주는 사람의 무게감도 이러했고 받는 사람의 무게감도 그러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성경 텍스트에는 보이지 않는 그 주는 사람의 눈물, 상실감, 한숨, 받는 사람의 미안함, 좌절감, 어디에 떨굴 수 없는 그 시선, 텍스트 안에 보이지 않는 그 모든 삶의 무게감들을 하나님은 그대로 보존하셔서 결국은 그들이 가나안 정복에 성공하고 그 이후에 비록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과 여러 가지 죄악들이 뒤섞여 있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이라는 엄청난 나라를 건국하는 데까지 그 승리함으로 그대로 그 무게를 보존하셔서 결과물을 만드시고 그들을 바꾸셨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주는 사람의 무게감과 받는 사람의 무게감은 현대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가지고 있는 무게감일 것입니다. 그 어떤 시대보다 미래가 불투명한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과 동시에 교회 생활을 하면서 하느님 앞에 무언가를 바치고 우리의 시간을 바치든 헌금을 바치든 무언가를 내어놓는 그러한 무게감을 견뎌내야 하고, 그러면서도 자격 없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면서 내 옆에 있는 사람보다 가진 것이 더 많은 나의 모습을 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 기도하는 나의 나약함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에 대한 무게감을 느끼면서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나름의 한숨도 있을 것이고 우리 나름의 눈물도 있을 것이고 우리 나름의 애통함, 나와 하나님만 아시는 내 삶에 녹아있는 그러한 무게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그 무게감에 짓눌려서 그 자리에 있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 이 주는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의 무게감과 레위인들의 무게감을 합쳐서 나중에 하나님이 그들을 승리의 역사로 이끄셨듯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 있는 무게감을 주님은 다 아시니 그 무게감을 이스라엘이 승리하였듯 최후 하나님 나라의 승리로 그대로 우리에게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그 무게감에 힘들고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